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정동원의 근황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집중되고 있다. 그동안 트로트의 새로운 별로 떠오른 미스터트롯의 첫 톱 칠 멤버인 정동원은 어느덧 십팔 세의 소년에서 대학원생으로 성장했다. 그의 변화를 지켜본 팬들은 그의 매력적인 예능감과 무대 위에서의 무한한 가능성에 여전히 열광하며 그가 보여주는 모든 것이 하나의 사건처럼 느껴진다. 이번에 그가 출연한 엠비씨의 신규 예능 프로그램 푹 쉬면 좋아에서 보여준 모습은 그동안 숨겨왔던 매력을 대중에게 완벽하게 드러낸 순간이었다. 정동원, 그 이름만으로도 팬들의 심장은 쿵쿵 뛰기 시작한다. 푹 쉬면 좋아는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에서 활약한 박지현이 출연하는 프로그램으로 영탁과 함께 정동원은 세 번째로 등장하는 트로트 스타였다. 그의 출연은 단순히 방송을 채운 것이 아니었다. 그는 그 프로그램에서 예능감 넘치는 모습을 뽐내며 시청자들의 눈길을 끌었다. 정동원의 입담과 성격은 예전의 이미지를 훌쩍 뛰어넘어 이제는 많은 팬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선사하는 트로트의 진정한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유쾌한 에너지와 흥미진진한 입담은 방송의 재미를 한층 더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정동원에게 모든 시선이 집중될까? 그가 서울예술대학교 대학원생이라는 사실을 몰랐던 팬들이 많다는 점에서 그의 매력은 더 커진다. 이천이십삼 년에 서공예술학교 실용음악과에 입학한 정동원은 이제 십오 학년으로 내년에 졸업을 앞두고 있다. 그가 대학에서 배우는 실용음악에 대한 열정은 단순한 트로트 스타의 이미지를 넘어 그가 이 분야에서 예술적인 역량을 펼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다. 이제 팬들은 그가 트로트뿐만 아니라 실용음악 분야에서도 두각을 나타낼 날을 기대하고 있다. 그리고 그가 서공예술학교에 입학했을 때 그 입학식에서 펼친 서프라이즈 댄스가 또다시 화제를 모은다. 당시 정동원은 신입생 대표로 취임 선서를 하기 위해 학교에 도착하자마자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귀여운 댄스를 선보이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의 댄스는 단순한 춤이 아니었다. 그것은 트로트의 젊은 별이자 예능계의 기대주로 자리잡고 있다는 것을 세상에 알린 첫 번째 신호탄이었다. 그가 보여준 댄스는 그의 밝고 긍정적인 성격을 그대로 드러냈고 팬들에게는 그의 매력적인 모습을 새롭게 각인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 이 댄스는 그 당시 많은 팬들의 입에 오르내리며 트로트의 새 시대를 여는 중요한 장면으로 기록되었다. 정동원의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그가 단순히 트로트의 가수라는 사실을 넘어 하나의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다. 그가 지금까지 걸어온 길은 단순히 음악뿐만 아니라 예능, 댄스, 연기 등 다양한 장르에서 모두 빛을 발할 가능성을 지닌 인물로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입증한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 스타가 아니라 무대 위에서 모든 것을 소화할 수 있는 올인원 아티스트로 그 어떤 장르에서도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능력을 지닌 인물이다.
미스터트롯이라는 큰 무대에서 시작해 이제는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며 더 넓은 분야로 활동 영역을 확장하고 있는 정동원. 그의 향후 활동에 대한 기대는 점점 더 커져만 간다. 그가 앞으로 보여줄 새로운 모습들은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들에게 큰 충격과 감동을 안겨줄 것이다. 트로트의 스타에서 예능, 음악, 댄스까지 다채로운 모습을 선보이며 정동원이라는 이름은 이제 그 어떤 분야에서도 빛을 발하는 존재가 되어가고 있다. 그의 다음 행보가 궁금해지는 지금, 우리는 그가 어떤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지 지켜볼 준비가 되어 있다. 정동원의 행보는 단순히 한 명의 가수로서의 성장에 그치지 않는다. 그가 보여주는 매력은 그가 속한 트로트 장르를 넘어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종합예술가로서의 모습을 더욱 선명하게 만들어가고 있다. 과연 정동원이라는 이름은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역사를 써내려갈 것인가? 그에 대한 궁금증은 더 이상 궁금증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이미 그 자체로 하나의 브랜드가 되었으며 그 브랜드는 이제 대중문화의 중요한 한 축으로 자리 잡을 준비를 마친 상태이다. 정동원의 예능 감각은 그의 음악적 능력을 한층 더 빛나게 만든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의 유쾌한 모습과 예능인으로서의 뛰어난 감각은 그를 더욱 다채로운 이미지로 구축해주고 있다. 그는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가 아니라 프로그램에 출연할 때마다 웃음을 주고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매력적인 인물로 거듭나고 있다. 특히 그가 출연한 푹 쉬면 좋아에서 보여준 모습은 그의 다재다능한 매력을 한껏 발산한 순간이었다. 그 프로그램에서 정동원은 자신만의 독특한 예능 스타일을 확립하며 이제 예능계에서의 입지를 더욱 단단히 다지게 되었다. 이와 함께 정동원이 대학원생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그의 진지한 일면을 팬들에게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중요한 요소가 된다. 그는 서울예술대학교 실용음악과에서 실력을 쌓고 있으며 졸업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그가 향후 어떤 아티스트로 성장할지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져만 가고 있다. 그의 예술적인 길은 단순히 트로트의 경계를 넘어서 다양한 장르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 대학에서의 학문적 배경은 그가 더욱 깊이 있는 음악적 표현을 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될 것이다. 정동원은 이미 단순히 트로트의 가수가 아니라 음악의 진정성과 예술성을 추구하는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다. 그의 팬들은 이제 그의 변화를 그저 지켜보는 것이 아니라 그가 이루어낼 모든 성취에 함께 참여하는 기분을 느끼고 있다. 정동원은 팬들에게 단순한 가수가 아닌 그들의 일상에서 가장 큰 기쁨을 주는 존재로 자리 잡았다. 그의 노래와 무대는 단순히 예술적인 성취일 뿐만 아니라 팬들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된다. 그의 목소리와 무대 위에서의 에너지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가 만든 작은 순간들이 팬들의 기억 속에 영원히 남게 될 것이다.
이제 정동원은 그 자체로 하나의 시대를 열어가는 인물로 트로트뿐만 아니라 예능과 음악, 댄스 등 다양한 분야에서 다채로운 활동을 펼칠 예정이다. 그가 보여주는 매력은 단순한 트로트의 전통적인 스타일에 머물지 않고 자신만의 색깔을 가진 현대적인 아티스트로서 점점 더 진화하고 있다. 그는 이미 자신만의 팬층을 형성하며 그들이 원하는 모든 것에 부응할 준비를 마친 상태다. 그의 미래는 더욱 밝고 화려하다. 정동원은 그저 미스터트롯에서 가장 빛나는 스타로 끝나지 않는다. 그가 만들어낼 새로운 트렌드와 그가 개척할 새로운 음악적 세계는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모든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것이다. 그가 음악계에서 이루어낼 모든 성취는 이제 단순한 꿈이 아닌 현실이 되어가고 있다. 그의 이름은 이제 단지 트로트 팬들만이 아는 이름이 아니다. 정동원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알려져가며 그가 속한 음악과 예능의 경계를 넘어서는 인물로 거듭나고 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을 넘어 끊임없이 발전하고 성장하는 젊은 아티스트의 신화로 변모해가고 있다. 팬들은 그의 매 순간을 지켜보며 그가 만들어낼 다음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다. 정동원, 그 이름이 가진 힘은 이제 그 어떤 예술가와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커져가고 있으며 그가 만들어갈 미래의 무대는 전 세계를 사로잡을 준비를 마친 상태다.